양손으로 도구를 잡고 자연스럽게 서주세요. 머리를 왼쪽으로 천천히 늘리면서 어깨가 움직이지 않도록 왼손으로 오른쪽 어깨를 지그시 눌러주세요. 반대쪽도 천천히 반복해주세요. 도구를 잡은 양팔을 머리 뒤로 내리면서 더블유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동작이 어려우신 분들은 팔이 움직이는 정도까지만 천천히 해주세요. 양팔을 귀에 붙여 머리 위로 십일자로 쭉 올려주세요. 천천히 왼쪽으로 상체를 넘겨 늘려주세요. 이때 골반은 반대쪽으로 밀어주듯이 움직입니다. 왼손을 오른쪽 허리에 올리고 오른팔은 앞으로 곧게 펴주세요. 그대로 천천히 몸통을 왼쪽으로 돌려주세요. 반대로 오른손을 왼쪽 허리에 올리고 왼팔은 앞으로 곧게 편 후 그대로 몸통을 오른쪽으로 돌려주세요. 밴드는 양손에 잡아 위로 들어 올리고 뒤꿈치는 up down 해주세요. 제자리 걸음을 하면서 팔은 왼쪽 오른쪽으로 반복해 접었다 펴면서 밴드를 당겨주세요. 양팔을 몸 뒤로 넘겨 도구를 잡으세요. 왼쪽 다리를 뒤로 곧게 펴고 박자에 맞춰 뒤꿈치를 올렸다가 내려주세요. 팔은 그대로 두고 발만 바꿔서 반대쪽 뒤꿈치도 올렸다가 내려주세요. 양팔을 몸 뒤로 넘겨 밴드를 잡아주세요. 팔을 올리면서 상체를 앞으로 숙여 번개 모양을 만들어주세요. 몸에 힘을 빼고 자연스럽게 서서 팔과 다리, 온몸을 자연스럽게 흔들어 털어주세요. 숨을 크게 천천히 들이마셨다가 천천히 뱉어주세요. 여러 번 반복하면서 몸과 호흡을 차분히 정리해주세요. 이 영상은 대한체육회와 함께하고 문화체육관광부와 국민체육진흥공단이 후원합니다.